여기도 거류산인 구진옥 씨 <laughs> 친필 사인이 있습니다. 국립수산과학원 사료연구센터 앞을 통과 중입니다. 또 헬기가 올라갑니다. 또 낙하겠죠. 포항 조사리 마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. 저 위에는 아직까지 헬리콥터에서 낙하를 합니다. 지금 이제 높이 올라갔거든요. 곧 아마 뛰어내릴 것 같은데 조사리 마을 앞을 통과합니다. 조사리 마을 어느 집 대문입니다. 얼핏 보아도 예쁘다. 오래 보아도 사랑스럽다. 윤희도.